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중국, 한국의 무역보복 경고, 한국은 미국 반도체 규제 대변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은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미중 반도체 겨-, 분쟁이 점점 더 격화되고 있죠. 미국은 어, 일본과 네덜란드를 자신들의 반도체 카르텔에 포함시키면서 일본과 같은 경우는 사십오 나노급으로 반도체 어, 장비를 제한을 시켰죠. 장비와 소재를 제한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일본에게 대해서도 중국은 손을 뻗치고 있습니다. 거기 동참하지 마 라고 하고 있고, 네덜란드에 대해서도 지금 외교장관을 초청을 해서 어, 우리하고 협력을 하면 더 많은 이득을 너에게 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일본과 같은 경우는 미국이 적극적으로 도와줘서 반도체 산업을 육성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이러한 상황에서 일본의 선택은 당연하죠. 무조건 미국을 따라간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덜란드와 같은 입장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이겁니다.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했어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상황에서 지금 네덜란드와 같은 경우는 나토 회원국이기도 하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을 무조건 승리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미국의 힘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만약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에게 넘어가기라도 한 날에는 유럽 자체가 완전히 파탄에 일어, 일어, 일어나는 거죠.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네덜란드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고, 이 선택의 기로에서 미국을 따라간다 라고 말을 했고, 이번에 왕이, 어, 왕이 부장과, 어, 왕이 부장과 지금 네덜란드의 그 지금 국 외무장관이 만났었는데, 이때도 완벽한 대답은 하지 않았어요. 완벽한 대답은 하지 않고 너희들의 의견에 내가 존중한다 이런 식으로밖에 얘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네덜란드도 한 사십오 나노급 이 정도로 지금 할 것이고, 지금 중국과 같은 경우는 미국의 정책에 뿔이 나서 마이크론의 제재가 들어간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국에 대해서 지금 으르렁거린다 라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중국은 관영 매체를 통해서 한국에 대해 강력한 무역 보복을 검토할 수 있다고 경고를 날렸습니다. 한국은 한국이 미국 정부의 대중국 반도체 규제에 동참을 한다면 무역 보복을 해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는 물론 한국 경제 전반에 타격을 주겠다. 한국에서 수입되는 것 delay 시키고 한국에 수출하는 것 delay 시키겠다. 지금 아이피이에프를 통해서 지금 공급망이 어느 정도 더 안정화되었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 어 지금 해결된 상황으로 볼 수 있죠. 이는 한국의 무역보복을 언급한 만큼 지금 중국 반도체 상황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중국이 마이크론을 제재하면서 중국 내부, 특히 와이엠티씨를 통해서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얘기를 했고, 이 어용 그 전문가들을 통해서 중국은 반도체 자립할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했지만, 실상은, 실상은 지금 한국을 위협해서라도 이러한 메모리 반도체를 받아야 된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국에 대해 미국 반도체 규제 대변인이라고 맹비난을 하고 나선 것이죠. 대변인, 대신 말해주는 사람, 중국에, 어, 미 중국 왜 안 따라와? 미국의 뭐 꼬봉으로 그렇게 할 거야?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전체적인 규모를 보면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에서 노광장비 들어와야 되죠. 일본의 캐논과 니콘에서 노광장비가 들어와야 되죠. 도쿄 일렉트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 케이엘에이, 뭐 고쿠사이 이러한 회사에서 모든 장비가 들어와야 되는데 이러한 것들을 못하는 거죠. 이것은 다시 보면 중국 반도체 산업이 완전히 깨지는 상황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중국, 한국의 무역보복 경고, 한국은 미국 반도체 규제 대변인입니다. 삼십일 일 중국 관영 매체인 차이나데일리는 중국 정부가 미국의 반도체 규제에 동참하려는 기업들이 사려 깊은 결정을 내려야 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중국의 경우 객관적인 판단과 기준에 따라서 마이크론을 상대로 제재를 했는데 미국 정부는 중국에 아주 부당한 무역 규제를 시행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차이나데일리는 미국 정부를 상대로 활발한 로비 활동을 벌이고 있는 마이크론의 전략이 오히려 제재라는 역풍을, 역풍을 맞은 상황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미국에서 제재 대상에 오른 중국 반도체 기업 대부분이 마이크론의 메모리 반도체 경쟁사에 해당하는 만큼 미국 정부의 결정은 마이크론의 입김이 작용했다라는 것이죠. 자, 제재 대상에 걸린 회사들 대부분 보면 화웨이, 그리고 YMTC, 지금 창신메모리도 들어가려고 준비하고 있고, 어, 지금 에스엠아이씨, 이러한 주요 반도체 회사들이 다 걸렸습니다. 화홍반도체도 걸렸고요. 이런 회사들이 지금 음, 마이크론이 뒤에서 어, 이런 일을 저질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한 가지 아이러니한 점은 어, 지금 칭화유니가 마이크론을 인수하려고 했었던 그런 내용도 우리가 기억하고 있다라는 거죠. 중국은 최근 마이크론의 반도체가 정보 보안 측면에서 국가안보를 해칠 수 있는 심각한 문제를 갖고 있다는 조사 결과를 밝히면서 마이크론 제품에 대해 판매 금지 조치를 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내용은 국가 안보를 해칠 수 있는 심각한 문제. 메모리 반도체는 그 반도체의 특성상 정보 보안 측면에 대해서 어 거의 문제가 없어요. 물론 파운드리는 조금 다른 이야기라는 것이죠. 차이나데일리는 이에 대해서 마이크론을 제외한 다른 기업들에게 경종을 울리는 계기가 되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여기서 볼 때 다른 기업들에게 지금 다른 기업들에게 경종을 울리는 계기. 그러면 지금 마이크론을 제재했던 그것이 마이크론을 제재한 것뿐만 아니라 미국의 회사나 한국의 회사나 이런 다른 회사들도 제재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을 그 뉘앙스를 보여주게 된 거죠. 특히 SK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여기가 중국의 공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이는 결국 마이크론과 같이 미국과 중국의 이중적인 태도를 보이는 기업들은 결국 중국 정부에 의해 보복 조치에 직면할 수 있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 같은 해석은 미국과 중국 모두 주요한 시장으로 두고 있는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를 겨냥한 것으로 볼 수 있죠. 차이나데일리는 미국 정부가 이미 한국 정부와 삼성전자 그리고 SK 하이닉스에 마이크론의 중국 내 반도체 공급 물량을 대체해서는 안 된다는 압박을 더하고 있다는 점을 주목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은 미국의 대변인이라고 지금 말한 것을 그 배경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타임즈는 중국을 겨냥한 미국의 규제는 한국을 이저도저도 못하는 상황에 빠뜨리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한국이 실익을 염두에 둔 결정을 내리지 않으면 심각한 위험을 안게 될 것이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것은 한국이 실익을 염두에 둔 결정을 내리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래서 마이크론의 빈자리를 채우지 않는다면으로 해석할 수 있는데, 그러면 심각한 위험에 처할 수 있을 것이다. 결국 중국이 제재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마이크론의 중국 반도체 물량을 공급하지, 공급하도록 못하도록 하는 미국 정부의 압박과 중국보다 한국을 겨냥한 조치에 해당하는 분석도 나오고 있죠. 한국이 중국과 경제협력을 단절하도록 미국 정부를 뒤에서 조정한다는 뜻입니다. 결국 미국 정부가 더, 더 압박하면, 한국을 압박하면 압박할수록 한국 정부는 어, 이도저도 못하는 상황이 되고 미국 정부에 끌려가는 것처럼 보이게 한국 정부가 뒤에서 조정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분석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우리는 어, 미국 정부가 더 압박하면 압박할수록 꺼리가 되는 것이죠. 어떤 꺼리가 되냐? 우리는 미국 정부에 따라갈 수밖에 없고 미국의 반도체 카르텔에 일본, 어, 네덜란드, 미국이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장비를 다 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반드시 미국을 따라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글로벌 타임즈는 한국 정부가 미국의 지나친 요구에도 반대 의견을 낼 만한 용기를 보이지 못하고 있다라고 어, 지금 말하면서 요즘에도, 요즘에는 사실상 미국의 반도체 규제의 대변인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중국의 반도체 공급을 늘려 국익을 늘리는데 기여하기보다는 미국과의 관계를 고려해 사실상 대중국 압박에 동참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실질적으로 그렇게 하기도 하고요. 그래, 만약 지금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중국은 한국을 압박하는 모양새입니다. 중국은 관영매체, 관영매체가 중국 정부의 입이기 때문에 관영매체를 통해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타임즈는 미국의 영향력이 한중 관계의 불확실성을 키우고 있다라고 하면서 한국 정부가 이러한 방해 공작을 이겨내지 못한다면 심각한 경제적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도 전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심각한 경제적 결과입니다.
이는 중국 정부가 한국 반도체 기업들도 추가 규제 대상에 포함할 수 있고, 포함시킬 수 있고, 더 심하면 한국의 무역 보복 조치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글로벌 타임즈는 중국이 한국 반도체 수출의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핵심 시장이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한국이 중국을 대체하는 시장을 찾는 것은 불가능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실질적으로도 지금 당장 중국을 대신하는 시장을 찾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인 관점을 볼 때 전자업계가 탈중국을 하고, 그리고 반도체의 메모리 팹이라든지 그리고 이러한 여러 가지 그 소비자들이 탈중을 하게 된다면 그건 또 상황이 바뀌죠. 실질적으로 많은 기업들이 탈중을 하고 있고 전체적인 중국의 전자산업이 이제 하향 평준화되는 이러한 상황이 있는 것이죠. 이는 중국이 한국 반도체 산업을 상대로 보복 조치를 내놓는다면 한국의 피해는 상당하리라는 것을 은연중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글로벌 타임즈와 차이나 데일리는 중국의 입을 자처하는 관영 매체입니다. 결국 중국 정부가 관영 매체를 통해 직접적으로 한국에 경고장을 보내고 있는 것이죠. 글로벌 타임즈는 한국 정부가 합리적으로, 합리적이고 실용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이 앞으로 문제 해결의 핵심이라고 하면서 그렇지 않는다면 앞으로 경제 전망이 심각하게 우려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한 가지 더 봐야 돼요. 어, 만약 중국이 한국의 반도체를 제재하면, 지금 중국이 이렇게 제재를 한다고 엄포를 놓는 것은 중국 스스로의 힘으로 이러한 반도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을 반증합니다. 이렇다면 만약 한국의 반도체를 제재를 한다면 중국은 더욱더 반도체를 구할 수 있는 힘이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라도 어떻게든지 바-, 메모리 반도체를 얻고, 특히 디램과 낸드 플래시, 디램 부분, 낸드 플래시 부분에 대해서는 와이엠티씨가 어느 정도 기술이 올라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수율은 극악인 상황. 그래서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 와이엠티씨의 물건 실제로 그 도매시장에서 얘기가 나오는 것도 가격이 비싸더라도 삼성이나 SK 하이닉스의 물건을 받는 게 최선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디램 분야는 더합니다. 디램 분야에 대해서는 지금 창신메모리 같은 경우는 오 세대, 오 년 이상의 지금 기술 격차가 나고, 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지금 디디알 파이브 제품이 일 비 디램을 사용해서 지금 나온다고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이 기술 격차는 더 커질 것입니다. 여기에 낸드 플래시도 마찬가지로 이 년의 격차, 그리고 여기에 어, 지금 중국의 반도체어들이 사십 나노급 이상, 사십오 나노급으로 올라가게 되면 실질적으로 중국에서 낸드 플래시와 디램을 생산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중국 반도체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미 사드 상황 때문에 다들 거덜났어요. 현대차 거덜났죠. 삼성전자 거덜났죠. 여러 회사들이 어 지금 전기차 부분만 빼놓고, 전기차 배터리 부분만 빼놓고 다 중국 탈중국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 이상 건들 게 없어요. 더 이상 건들 게 없는데, 어, 물론 건들 게 조금 있죠. 조금 있는데 건들 게 많이 없는 상황에서 어, 이럴 수는 있어요. 중국에서 수입하는 물품에 대해서 수입을 못하게 막을 수는 있지만 이것은 중국의 산업의 위축을 뜻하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힘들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좋은 내용이 있으면 또 올려주시고, 어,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